한방조합 적중 내역입니다. 십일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마르세유 대 아약스 시작하겠습니다. 마르세유는 아테네와의 리턴 매치에서 모두 승리하며 조 일 위로 올라섰다. 에레디비지의 강팀인 아약스, 프리미어리그의 다크호스 브라이튼과 한 조에 속했기에 조 일 위 경쟁이 치열한데 당당히 선두의 이름을 올리고 있다. 지난 시즌에 비해 선수단 구성이 많이 바뀌었는데 비티냐와 코레아, 은디아에와 오바메양 등이 주축 선수로 역할을 잘해주고 있다. 아약스는 조 최하위지만 아직 조 이 위 혹은 삼 위에 대한 가능성은 남아있다. 이번 시즌 전 유럽에서 최악의 스타트를 한 팀이었지만 십일월 휴식기 이전 리그 연승에 성공하며 어느 정도 반등을 일궈냈다. 지난 주말 경기에서는 인승과 아크퐁, 테일러 등이 골을 터뜨리며 비테세를 대파했는데 경기력이 올라오는 모습이다. 마르세유의 승리를 본다. 아약스가 리그에서 살아난 건 사실이지만 여전히 원정에서는 기복이 크고 젊은 선수들의 성장이 필요하다. 타이로비치와 린슨 등 십구, 이십 세의 중앙 조합도 변수가 될 수 있다. 콘도그비아와 베레타우트 등 빅클럽을 거치며 탄탄한 경기력을 보여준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올 것이고 은디아에와 비티냐가 끊임없이 기회를 노릴 마르세유가 승리하고 일 위를 유지할 것이다. 금일 리버풀 대 엘에이에스케이 린츠 시작하겠습니다. 리버풀은 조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 십육 강 조기 진출도 확정할 수 있다. 만일 린츠전을 승리하고 툴루즈가 승리하지 못하면 최종전 결과는 확인하지 않아도 된다. 때문에 주말 경기를 위한 로테이션보다는 전력을 다할 것이다. 살라와 디아즈, 누네스의 스리톱은 물론 소보슬라이와 메갈리스터 등 주축 중앙 자원들도 모두 나설 것이 유력하다. 린츠는 직전 경기에서 위니옹을 잡고 첫 승을 따냈다. 그러나 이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유로파 토너먼트로 갈 수 없다. 때문에 강팀인 리버풀 상대로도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하지 못할 것이다. 호바스와 류비치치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전체적인 라인을 올릴 것이고 우소르가 경기 내내 돌파를 통해 기회를 만들려 할 것이다. 리버풀의 승리를 본다. 주말 일정이 있긴 하지만 중하위권 팀인 풀럼을 홈에서 상대하기에 이 경기에 대한 부담이 없다. 살라와 디아즈, 누네스와 각포 등 최고의 공격진을 가동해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두들길 것이다. 린츠는 이 경기 이후로도 순위를 올리기 어려워 보인다. 금일 툴루즈 대 위니옹 에스지 시작하겠습니다. 툴루즈는 직전 경기에서 조 일 위로 전승을 달리던 리버풀을 잡았다. 발링가와 덴눔 등 최전방에 나선 공격수들이 모두 골을 터뜨렸고 교체로 들어온 마그리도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다. 때문에 조 이 위로 올라섰고 이 경기를 승리하면 최소 플레이오프행을 확정할 수 있다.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는 리그 이 위인 니스에 분패했지만 구십 분 내내 안정적인 수비력을 뽐냈다.
위니옹은 벨기에 리그 일 위 팀이지만 유로파리그에서는 조별 예선 통과가 쉽지 않다. 물론 이 경기를 승리하면 툴루즈와 같은 승점이 되고 상대 전적에서 앞서며 이 위로 올라설 수 있지만 홈에서도 승리하지 못한 팀 상대로 나서는 원정이다. 이번 조별예선 원정 전패 팀이기도 하다. 툴루즈의 승리를 본다. 위니옹은 인츠 상대로 우위를 갖고 있지만 마지막 경기를 리버풀 상대로 나서야 한다. 결론적으로 이 경기 무승부가 큰 의미가 없을 수 있기에 결국은 라인을 올려야 한다. 공격적으로 후반 경기에 나설 상대를 두터운 수비로 막아내며 달링가를 앞세운 확률 높은 역습으로 이겨낼 툴루즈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비아레알 대 파나티나이코스 시작하겠습니다. 비아레알은 조 이 위지만 렌보다 한 경기를 덜 치렀기에 자력으로 일 위도 노릴 수 있다. 그 점에서 휴식기 이후 첫 경기를 승리한 건 팀의 큰 힘이다. 원정 수비가 강한 오사수나 상대로 모처럼 삼 골을 터뜨리며 승리했기에 선수들이 좋은 흐름에서 이번 홈 경기에 나설 수 있다. 지난 주말 해트트릭을 기록한 모랄레스를 비롯해 헤라르드 모레노와 바에나의 스리톱이 경기 내내 골을 노릴 것이다. 파나시나이코스는 대회 첫 경기에서 비아레알을 잡았지만 그 이후 삼 경기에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고 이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유로파 토너먼트 진출이 사실상 좌절된다. 때문에 맞대결에서 승리했던 비아레알 상대로 원정이지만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 베르나르드와 팔라시오스가 공격 첨병에 나설 것이다. 비아레알의 승리를 본다. 이 경기를 승리하면 렌과 더불어 최소 이 위를 확보할 수 있기에 홈에서 전력을 다할 것이다. 코메사나와 파레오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중앙 미드필더들을 내보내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고 절정의 골 감각을 자랑하는 모랄레스가 해결할 비아레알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르베트 대 에이에스 로마 시작하겠습니다. 세르베트는 셰리프와의 리턴 매치에서 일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삼 위 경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밟았다. 만일 남은 두 경기를 승리하고 로마나 프라하 중 한 팀이 연패를 당하면 유로파 플레이오프 진출도 노릴 수 있다. 때문에 일단은 홈에서 승점을 따내는 데 집중해야 한다. 수비를 두텁게 하며 상대 공세를 막아내고 강점인 세트피스로 승부를 내려 할 것이다. 로마는 프라하 리턴 매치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득실도 가다지만 전체 득실에서 밀리며 조 이 위로 떨어졌다. 원정에서 벨로티와 루카쿠의 투톱을 가동하며 승리를 노린 것이 수비 부담으로 이어지며 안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 그래도 이 경기에서 패하지만 않으면 최소 플레이오프로 갈 수 있고 크게 승리하면 일 위 탈환도 가능하다. 펠레그리니도 돌아왔기에 풀핏으로 이번 원정에 임할 것이다.
로마의 승리를 본다. 세르베트는 로마 상대로 원정에서 힘의 격차를 절감하며 사골차 패배를 당했던 팀이다. 홈이지만 팀 간의 간극을 바로 좁히긴 어렵다. 펠레그리니가 돌아와 크리스탄테, 보보와 함께 중원을 장악할 수 있고 루카쿠 가 피지컬 넘치는 문전 침투로 해결할 로마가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